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겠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clears throat> 총회 임원에 참석하고 또 총회 각 교회를 돌아보느라 안식월을 시작합니다만 매주 새벽을 또 여러분과 함께 만나겠습니다. 함께 458장 예전 찬송 513장 찬양드리겠습니다. 458장 예전 찬송 513장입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주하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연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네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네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죄송합니다. 바뀐 사도신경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바뀐 사도신경 입이 안 익어서 좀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1장 16절에서 26절입니다. 사사기 1장 16절에서 26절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사사기 1장 16절에서 26절입니다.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내쫓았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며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아멘.
사사기라는 성경이 시작됐습니다만 아직도 여호수아기에 있었던 이 가나안 땅 정복이 계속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이 사사기의 혼란이 왜 시작되었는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 중요한 정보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의 땅 가나안을 철저히 정복하고 완벽하게 그 원주민을 쫓아내고 진멸하라 그랬는데 오늘 본문에 그걸 못했던 여러 가지 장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결국은 가나안 족속들 다 몰아내지 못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발목이 잡혀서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또 군사적으로 고통받아서 사사기의 박해와 흑암의 시간이 시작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특별한 종족이 등장하는데 겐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겐 사람. 겐 사람은 모세의 장인이었던 이드로 아시죠? 이드로. 그 이드로의 후손을 말하는데 원래 미디안 족속 중에 일파입니다. 그 미디안 족속 중으로 주로 홍해 동남쪽 지역에 거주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었죠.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모세 장인이 아마 올 때 같이 좀 따라왔던 게 아닌가 그렇게 추정합니다. 왜 갑자기 이드로 장인 그 후손들이 이 모세에게 등장하고 이스라엘 민족과 같이 가나안까지 왔을까? 그거밖에 이제 설명이 안 되죠. 이드로가 올 때 그 동족을 좀 데려와서 그 사람들이 이드로는 떠나고 그들이 남아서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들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을 따라서 광야생활을 하면서 이 가나안까지 같이 왔다는 거예요. 그 겐 사람들. 나중에 겐 사람들은 나중에 베두인 족속의 조상이 됩니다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우상 섬기고 악을 행할 때 이 겐 사람들을 증거로 들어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자기 조상들이 남긴 유언을 그렇게 받아들였던 사람들이다. 왜냐하면 겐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살면서 중요한 삶의 법칙을 그들 후손들에 남깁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은 이스라엘 민족 중에 나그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돈을 많이 벌거나 집을 크게 지으면 우리가 나그네인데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질투의 대상이 되지 않겠는가? 그 집을 크게 짓지도 말고 많은 소떼 양떼 두지 말고 가난하게 겸손하게 살아라는 그런 유언을 남겨요. 근데 그 유언을 철저히 지켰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나중에 질책할 때 이렇게 말해요. 겐 족속들 사람들은 그들 조상이 수백 년 전에 남긴 그 유언을 따라 철저히 지키는데 너희들은 왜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안 듣냐?
그 겐 후예들은 조상들이 그 남긴 유언 같은 말을 그렇게 철저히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그렇게 겸손하게 살아가는데 너희들은 도대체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느냐라고 질책할 때 기준으로 삼았던 족속들이 바로 겐 사람들 후손들입니다. 자, 이들이 다른 지파보다도 유다 지파를 택해서 그들과 함께 거주했다는 거예요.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12지파 중에 가장 강했던 지파, 그게 숫자가 많았다는 뜻보다는 가장 용맹하고 전쟁에 잘하고 또 강했던 지파가 유다 지파였던 것 같아요. 나중에 거기 다윗 왕조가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겐 사람들이 상황 판단이 빠르니까 자기들은 약자고 그러니까 누군가 보호는 받아야 되니까 누가 가장 안전할까 판단해 보니까 유다 지파가 가장 낫겠다. 유다 지파의 보호가 안전하다. 그렇게 생각해서 유다 지파 안에 들어가서 터를 잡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과 평화를 추구했던 겐 사람들은 종려나무 성읍이라고 본문에 나옵니다만, 종려나무 성읍, 종려나무가 워낙 많아서 종려나무 성읍이라고 불린 도시, 그게 바로 여리고입니다. 여리고. 본문이 여리고를 말합니다. 여리고라는 단어는 없지만 그 여리고 성에 평화롭게 거주하도록 보호를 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겐 사람들은 평화의 사람이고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었던 걸로 성경이 기록합니다. 다른 사람을 괴롭히지 않는 사람들은요, 결국 남에게도 괴로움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이 겐 사람도 온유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 지금도 마찬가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겐 사람처럼 우리 미국 땅에 이민자로 살잖아요. 우리가 늘 겸손하고 또 하나님 말 순종하면서 온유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 그럼 땅을 차지하겠죠. 땅. 자, 이들이 이 유다 연합군이 정복한 땅이 호르마라 그랬대요. 호르마. 호르마가 어떤 곳이냐면 유다와 시몬 그 연합군이 시몬 족속이 받았던 땅이었던 스밧에 거주했던 가나안 족속을 진멸시킨 후에 그 이름 붙인 지명이 호르마입니다. 호르마. 원래 뜻이 완전한 파괴란 뜻이니까 아마 이 땅을 완전히 파괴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스밧 족속들의 땅을 파괴하면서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 따라 파괴했기 때문에 이름을 호르마 이렇게 붙인 거죠. 하나님의 심판의 성격이 강하죠. 왜냐하면 전에 그 아랏 군대의 침입을 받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서원하고 그들의 성을 멸한 후에 그 이름을 호르마라고 붙인 적이 민수기에 있습니다. 호르마가 처음 등장하는 말이 아니고 민수기 21장에 보면 아랏 군대라는 족속들이 침입받았을 때 그걸 물리치고 그 땅 이름을 호르마라 붙였다. 완전한 파괴란 뜻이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 명사 또는 어떤 지병을 나타내는 그런 고유명사라기보다는 완전한 파괴라는 뜻의 보통명사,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사실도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 전쟁이 이 가나안 원주민에 대한 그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다. 그런 것을 암시하죠. 그게 호르마라는 거예요. 완전한 파괴. 그런데 유다 지파가 이렇게 용기 있고 훌륭한 일을 했는데도 이 사사기 혼란이 시작되는 원인을 제공했다. 그 원인이 뭐냐? 그 유다 지파가 했던 실패, 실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가나안 족속과 전쟁에서 많은 승리를 얻었던 유다 족속인데 산지는 점령했는데 골짜기 거민들은 쫓아내지 못했대요. 왜 쫓아내지 못했느냐? 이유가 뭐라고 본문에 되냐면 그들이 철병거를 썼다는 거예요. 무기가 철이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가 역사적으로 청동기 시대입니다. 청동기. 이스라엘 군대가 지금 무기를 가지고 있는 모든 무기가 청동기입니다. 그게 다윗 시대까지 간다고요. 사울왕, 요나단 그 전부 그 시대도 대부분 군대들은 청동기를 가지고 있었고 사울왕하고 요나단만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다. 그렇게 나올 정도니까 적어도 400년 뒤, 500년 뒤까지 아직 청동기 문화인데 이 골짜기 거민은 그때 벌써 철병거를 가졌으니 요즘 말하면 특수 무기를 가진 거죠. 특수 무기. 최첨단 무기 아니겠습니까? 그 철로 된 칼하고 동으로 된 청동기에 된 칼이 부딪히면 청동기가 당연히 잘려버리죠. 무기가 상대가 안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포를 느꼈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원래 뭐 그럼 유다 백성이나 또 이 가나안 정복 전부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무기가 뛰어나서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까? 여리고 성이 이스라엘 백성들 무기가 특수해서 무너졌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 전쟁하다 보니까 신앙과 현실이 차이가 있어서 유다 지파가 이 골짜기 거민들을 두려워해서 특히 철병거를 두려워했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무너진 거죠. 그게 불신앙 아닙니까? 불신앙. 그게 유다 지파의 실패의 원인이에요. 결국은 이 가나안 족속을 다 몰아내지 못했던 가장 큰 원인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신뢰 부족, 순종의 부족이었다. 하나님께서 이미 가나안 족속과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셨잖아요. 아무리 상대가 철병거를 가졌다고 해도 무기가 신식 무기라 해도 하나님 말씀만 굳게 믿고 나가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건데 유다 지파가 그걸 믿지 못한 거예요. 결국은 이런 것들이 쌓여서 이제 사사기 혼란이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들의 선봉장이 되셔서 우리들의 진짜 중요한 최첨단 병기가 되어주셔서 싸워서 앞서 싸워서 승리하게 해주실 텐데 그 믿음이 없었던 거죠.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이런 삶에 살아가다가 이론은 너무 잘 알아요. 성경도 너무 잘 알아. 몰라서 못 믿는 게 아니고 몰라서 못 행하는 게 아니죠. 현실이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말씀보다 현실에 너무 위축돼서 말씀에 불순종한 일 없도록 눈을 부릅뜨고 신앙생활 잘하는 그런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베냐민 자손도 마찬가지인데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여부스 사람 어디 살았냐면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는데, 예루살렘. 이 본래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여부스 족속을 유다 족속들이 쫓아내려고 했지만 여호수아 15장에서 보면 실패했던 내용이 나오죠. 이번엔 베냐민 지파가 역시 여부스 족속을 예루살렘에서 쫓아낼 임무를 부여받았지만 역시 실패했습니다. 앞에 유다 지파가 실패한 전력 때문에 마음이 약해져서 그들을 축출하는데 실패해요. 이게 언제까지 남아있느냐? 여부스 족속이 다윗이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고 예루살렘 성을 점령했으니까 이때부터 400년, 최소 400년, 한 500년 동안 이 예루살렘 성의 주민을 못 쫓아내고 하나님 그 명령을 순종 못한 거예요. 다윗이 결국 그걸 해결했단 말이에요. 결국 하나님 말씀보다 과거 경험을 중시하거나 인간적인 상황을 보고 그냥 타협해버리고 현실에 안주해버린 불신앙이죠. 그게 베냐민 지파의 실패입니다. 결국 베냐민 지파도 그런 것 때문에 나중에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등장하는 지파가 요셉 지파인데요. 요셉이란 지파는 사실 이제 없어지고 에브라임과 므낫세 반지파, 그 요셉의 두 아들이 지파가 레위 지파 대신에 된 거지 않습니까? 그 요셉 족속이라는 게 그 두 지파를 말합니다. 그 베델을 공략하는 그런 임무를 받았습니다. 근데 베델을 공략할 때 독특한 방법을 사용하죠. 예전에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기생 라합의 도움을 받아서 여리고성을 정복한 것처럼 먼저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똑같이. 그 요셉 지파는 좀 지혜로웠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가장 피해를 적게 하고 피를 적게 흘리면서 성을 정복할 것인가. 정보를 얻으러 갔다가 그 성 입구에서 <clears throat> 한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에게 성 들어간 입구를, 쉽게 말하면 비상구를 말한다. 비상문. 그 비상문을 출입하는 그 문을 물었는데 가르쳐 준 거예요. 그 예전에 라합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자기들이 희생함으로써 구원받은 것처럼 그런 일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라합처럼 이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만 이 도움을 준 한 사람 때문에, 이 한 사람의 신앙적 도움 때문에 이 베델이 하나님 심판으로부터 멸망당할 때 그 도움 준 사람은 라합처럼 온 가족이 구원받는 그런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건 무슨 의미냐면 기생 라합이 소문을 듣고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권위를 알았던 것처럼 이 사람 또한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은 게 아닌가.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정말 힘을 발휘하고 구체적인 영적 승리를 얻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되고 또 하나님에 대한 그 경외심으로 하나님 두려운 마음으로 삶으로써 우리 앞에 거대하게 보이는 베델성이든 여리고성이든 그걸 또 우리 현실의 장애를 무너뜨리고 오늘 또 하루 나아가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 하나님의 자녀로 또 믿음의 용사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가 매일 마주치는 이 영적 전쟁에서 참으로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순종과 말씀에 대한 복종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세상이 거칠고 힘들어 보여서 우리가 너무 두려움도 느낍니다. 우리가 당면하는 여러 가지 위기와 고난과 환난 때문에 마음이 시험에 들고 낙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이 보여준 말씀처럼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와 순종의 마음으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어둠과 고난과 절망을 이겨내는 믿음의 승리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특별히 지금 그렇게 고난당하고 어려움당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 가정 가정 위에 주의 위로와 은총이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부터 부족한 종이 또 이렇게 총회일로 두 달 교회를 비웁니다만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이 없는 동안에도 성령의 거룩한 인도와 보호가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과 기업에 또 사랑 교회 위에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그동안에도 이렇게 매일 방송을 통해서 화면을 통해서 성도들 만날 텐데 그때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놀라운 축복과 위로로 우리 성도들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참으로 믿음으로 나아가 모든 고난을 이기고 위대한 승리자가 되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놀라운 승리를 맛보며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원근 각지 흩어져 있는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내일 또 우리 방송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